안녕하세요, 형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지금 계속 저랑 운동하고 있는데 오늘은 어, 하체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.
네,
그래서 하체 운동을 할 건데 하체 운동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소비가 엄청 크거든요. 그래서 에너지 소비가 큰 만큼 다이어트에도 되게 도움이 되니까 어, 오늘 한번 열심히 해가지고 한번 다이어트에 조금 더 보탬이 되고 바디 프로필 목표를 찍을 때 하체 운동을 얼마큼 잘했는지 보여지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네, 네,
아시죠? 네, 한번 그럼 몸 풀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
네.
네. 일단 첫 번째 동작으로 스미스 머신에서 스쿼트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그래서 이렇게 패드를 끼셨죠? 여기다가 승모근을 대고 한번 바벨을 올려볼게요. 이 상태에서 살짝 가볍게 들고, 좋습니다. 양쪽 다리를 스쿼트 포지션 똑같이 만든 상태에서 스탠스 잡고, 그 다음에 팔꿈치를 살짝 뒤에 견갑대 고정시켜 놓고, 그리고 정면 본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. 무릎을 가볍게 구부려서 엉덩이 최대 뒤로 빼고, 좋습니다. 그리고 다시 천천히 올라오면서 호흡 내쉬고 엉덩이 다리 힘. 자, 이렇게 해서 열 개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는 런지 동작을 똑같은 곳에서 한번 해볼 건데, 중요한 점은 이 바벨의 위아래 위치랑 제 앞발의 위치를 똑같이 일직선을 맞춰놓고 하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똑같이 어깨에 대고 살짝 들어서 좋습니다. 그리고 발을 한번 맞춰볼게요. 오른발 앞에다 놓고 발 뒤에다 가볍게 뻗어놓고 좋습니다. 그리고 그대로 내려와 보도록 할게요. 하나, 다시 올라오고 잠깐 스탑. 뒤에 다리 조금만 더 뒤로 가볼게요. 다시 해볼게요. 둘, 올라오고 앞에 다리에만 힘을 주는 거예요. 자, 셋, 내렸다가 올라오고, 자, 네 개 내렸다가 올라오고, 무릎 일, 이 선 유지, 다섯, 올라오고 흔들리지 않게, 자, 허벅지 앞에 힘, 여섯, 내려갈 때 힘 올라오고 내쉬고, 다시 내려왔다가 호흡 내쉬고.
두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. 하나, 올라오고, 두 개. 자다가 올라오고 내쉬고 잘하셨어요. 다시 들고 천천히 반대쪽.
자, 이번에는 레그 프레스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되게 생각보다 많이 무거울 거예요. 근데 무게를 잘 받아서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, 먼저 양쪽 발을 한번 여기 발판에 올려놓을게요. 좋습니다. 그리고 엉덩이 최대한 뒤로 밀착시켜 놓고 가볍게 살짝 들어서 여기 양옆에 네 발을 옆으로 돌려서 해볼 거예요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그리고 발 스탠스 십일자 스쿼트랑 똑같이 맞춰 놓고요. 그 다음에 무게를 발바닥으로 받으면서 천천히 내려보도록 할게요. 하나, 잠깐 스탑. 무릎 방향 십일자 맞춰놓고 다시 밀어볼게요. 발바닥으로 전체 밀듯이. 좋아요. 다시 내려왔다가 두 개, 호흡 마시고 밀면서 내쉬고. 좋습니다. 자, 세 개, 열 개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밀고, 네 개, 밀고, 다섯, 어깨 빼고, 발바닥 밀고, 여섯, 밀고, 좋아요. 밀고, 밀고, 여덟, 발바닥으로 후, 아홉, 밀고, 마지막 열 개, 쭉 밀고, 좋습니다. 그리고 양옆에 있는 네 발에 놓고 천천히 내리고, 휴식, 골반을.
네, 팬님. 오늘 하체 운동 이렇게 했는데 하체 운동 한 김에 계속 유산소까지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유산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한 체지방 연소를 조금 더 과하게 하기 위해서 오십 분 정도 가벼운 런닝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속도는 육 정도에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